원장님, 울쎄라 시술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네, 울쎄라는 초점을 줘서 종이 태우듯이 근육막이라든지 진피 쪽에 에너지를 줘서 오징어가 구우면 쪼그라들듯이 쪼그라들게 하는 게 리프팅의 원리입니다.
안면 거상술과 고주파 시술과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안면 거상술은 귀의 이쪽을 잘라서 외측의 3분의 1을 올리시는 시술인데, 하시고 나면은 효과는 많지만 아무래도 흉이 지시거나 이제 되돌릴 수 없고 나이가 드시면 약간 부자연스러움들이 나타나실 수 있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울쎄라나 고주파로 대표되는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볼륨을 올리고 피부에 탄력을 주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면거상술의 경우에는 올리지만은 실질적으로 피부의 탄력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당겨진 오래된 피부이고, 울쎄라나 써마지 경우에는 그만큼은 올라가지 않지만 더 젊은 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쎄라 시술 시 주의할 점이 있나요?
울쎄라는 깊은 곳에 초점을 주는 곳이기 때문에 안면신경에 마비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라든지 다른 부위에 좀 신경이 나오는 부위에서는 저희가 좀 조심해서 시술해야 되는데, 경험이 많은 의사 선생님들은 다 알아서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 신경에 좀 자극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한 느낌을 받거나 아니면 엠보싱처럼 피부가 좀 볼록볼록한 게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1, 2주 정도 지나시면 다 없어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울쎄라 효과를 극대화하는 같이 하면 좋은 시술 추천해주세요.
보통은 인터넷에서 굉장히 애용되는 말이 울써마지라고 있는데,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깊은 진피층을 올리는 경향이 있고, 써마지 경우에는 표층부터 피부를 수축시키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고주파 장비와 동시에 사용했을 때 아주 효율적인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쎄라나 써마지 혹은 비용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둘 중에 하나를 국산 장비로 하셔서 시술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울쎄라를 받으면 안 되는 사람도 있나요?
울쎄라를 받았을 때 지방층이 많이 소멸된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솔직히 그 말을 100% 신뢰할 수는 없고, 지방층의 경우에는 그렇게 쉽게 잘 소멸되면 울쎄라로서 사람들이 살을 뺄 수가 있는데, 아무도 살 빼는 목적으로 울쎄라를 사용하지 않듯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단지 울쎄라를 사용했을 경우 깊은 층에 에너지가 전달되기 때문에 보통은 광대뼈 있는 부위하고 침샘이 있는 부위가 많이 붓게 됩니다. 그 중간 부위는 별로 붓지 않기 때문에 시술 후에 한 일주일 정도는 요 위에와 요 밑에 부분은 튀어나오는데 안쪽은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 부분이 꺼져 보인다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그러한 것들은 부으신 부위가 더 부어서 그렇고 깔아앉으면 대부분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피부의 볼륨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피부가 딱 달라붙으면 살이 좀 더 빠져 보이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생각해 보신 문제는 있지만 절대적인 금기는 아닙니다.
울쎄라 받으면 효과 좋은 추천 대상이 있나요?
네, 울쎄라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약처럼 하시면 피부에 탄력을 주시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하시고 나면은 옛날에 보약 먹듯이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하시면 매우 좋은 레이저입니다. 효과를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계층은 20대부터 70대까지도 다 좋지만은 30, 40대 약간 볼륨이 많지는 않으시면서 좀 처지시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그러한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더 젊은 연령층에서 시술을 받으시는 것도 좋고, 더 나이 드신 분들도 친구들에 비교해서 좀 더 젊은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시술 받으시는 것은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울쎄라 효과 샷수가 많으면 더 오래 갈까요?
리프팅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흐르는 강물에서 좀 더 상류로 보내는 치료이기 때문에 더 얼마나 상류로 보내느냐의 문제입니다. 샷수가 많으면 아무래도 더 상류로 보내고 강을 타고 계속 내려와 가지고 원래 자리에 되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샷수가 더 많으실수록 효과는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울쎄라를 받고 싶다면 몇 개월 전에 받는 게 좋을까요?
보통 울쎄라 경우 시술하고 나서 한 달에서 석 달 사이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효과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적어도 한 달에서 석 달 사이 전에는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울쎄라의 효과는 받자마자 부으면서 up이 많이 된 것처럼 느껴졌다가 다시 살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게 한 달째부터 나타나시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고려해서 결혼 전에 시술 받으시면 좋다고 하겠습니다.
울쎄라, 써마지 계속 받으면 정말 피부가 얇아지나요?
과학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laughs> 말인데, 어떠한 에너지가 전달됐을 때 콜라겐의 생성이 자극되는 것이 증명되었고, 레이저를 많이 받으시면 피부가 약해진다든지 얇아진다는 표현 듣고 오시는데, 실질적으로는 열 에너지가 전달되면은 피부가 더 두꺼워지기 때문에 울쎄라나 써마지를 받으시면 피부가 더 두꺼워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낭설들은 검은 콩을 먹으면 검은 머리가 난다는 미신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겠습니다.